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배우자 외도로 고통받는 피해 배우자가 외도한 배우자에게 가장 바라는 것이 뭘까요? 상간자에게 잘했던 것처럼 나한테 잘하는 거? 전 재산 다 주고 ATM기 노릇 똑똑히 하면서 월급 다 갖다 주는 거? 아니면 인정하고 사과하고 반성하고 무릎 꿇고 용서를 싹싹 비는 것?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고 이런 것들을 해서 마음이 좀 풀릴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외도한 배우자가 어떻게 하면 피해 배우자들의 마음이 풀리고 다시 신뢰가 회복되는지, 외도한 배우자가 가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상간자를 확실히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건 말하면 입 아프죠. 당연히 상간자를 정리해야 됩니다. 서로 연락처 차단하고 삭제하고 우연이라도 만나거나 연락할 그런 루트가 있다면 그것마저도 다 차단해야 되는 거죠. 말로는 걔랑 헤어졌어, 정리했어, 다시는 만날 일 없어 라고 하면서 뒤에서는 몰래 카톡으로 안부를 주고받는다든지, 아직도 모임의 단톡방 안에 들어가 있다든지, 아직도 동창회에 나가면 걔를 먼발치에서 바라보고 있다든지, 이런 거를 들통이 나게 되면 피해 배우자가 두 번 상처받고 세 번 상처받고, 아, 저것들 아직 안 끝났구나, 끝날 생각이 없구나, 아직도 쟤를 못 잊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직접적으로 연락하거나 만나지 않는 것 외에도 제3자를 통해서도 연락하면 안 되는 거고요. 우연이라도 스칠 기회라도 있으면 그 기회마저도 차단해 버리는 게 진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취미생활이다, 무슨 골프 모임이다, 자전거 동호회다, 이런 데서 만난 사이라면 당연히 동호회 탈퇴해야 되는 거예요. 동호회 안 간다고 죽는 거 아니거든요. 탈퇴해야 되고요. 만약에 직장인데 계속해서 얼굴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둘 중에 하나 관두든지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전근을 가든지 휴직을 하든지, 그래야 그게 진짜 끝나는 거지. 같은 공간에서 눈빛 주고받고 서로 아침마다 인사하고 같이 회의 들어가서 머릿속에는 온통 쟤랑 나눴던 이야기뿐이고 쟤랑 했던 섹스 생각하고, 그거 누가 모를 것 같아요? <laughs> 당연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끝났으면 우연이라도 마주칠 기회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기본적인 거조차 안 하면서 가정 회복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외도한 배우자가 있다면 정말 정신 차리셔야겠죠. 두 번째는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피해 배우자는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아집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만난 걸까? 나한테 뭐라고 거짓말을 하고 걔를 만났을까? 둘이 깊이가 어느 정도였을까? 사랑했을까? 몸을 줬을까? 몇 번 했을까? 모텔에서 했을까? 호텔에서 했을까? 여관에서 했을까? 차에서 했을까? 걔네 집에서 했을까? 내 집에서 했을까?
할 때는 어떤 체위로 했을까? 안에다 했을까? 밖에다 했을까? 콘돔을 썼을까? 안 썼을까? 막 뭘 입고 했을까? 오만 궁금한 것들이 많아져가지고 정말 이 사소한 하나까지도 다 캐내고 싶어지고 궁금해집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내 머릿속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정리가 안 되거든요. 내가 상상도 못했던 일이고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내 인생에 벌어졌는데 이거에 대해서 도저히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뭐지? 내가 이해조차 할 수 없고 소화가 안 되니까 이거를 내가 정리해가지고 마음속 깊이라도 묻어두려면 누구를 붙잡고 물어볼 수밖에 없잖아요. 당사자를 붙잡고. 그러니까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10번 참다가 한 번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걔 사랑했어? 근데 걔랑 어떻게 했어? 언제 처음 한 거야? 걔랑 만날 때 내 생각 안 났어? 우리 애들 생각 안 났어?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건데 이때마다 그 외도한 배우자들은 아 몰라 나도 이제 생각 안 나. 아 몰라 뭐 아 그거 알면 뭐가 달라져? 그거 알아봤자 너 또 상처받을 거고 내가 얘기해준다고 해가지고 너 더 이상 캐묻지 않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 지난번에도 내가 곧이곧대로 얘기했더니 네가 더 캐묻고 나한테 결국은 짜증내고 시비 걸고 막 화내고 해가지고 우리 사이만 더 안 좋아졌잖아. 너 알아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 물어보지 마. 막 이렇게 하게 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거를 솔직하게 얘기를 해도 되나? 겁이 나요, 덜컥. 그래서 은폐, 엄폐, <laughs> 축소, 무시 막 이런 식으로 대충 둘러대는 거죠. 3년 만났는데 1년 만났다 그러고, 뭐 모텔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다녔는데 뭐 아, 한 번밖에 안 잤어. 뭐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만났어. 이렇게 축소하고, 우리 집에 걔 데리고 온 적 있어 없어? 했는데 아 없어 미쳤어 내가 걔를 왜 우리 집에 데리고 와? 했는데 나중에 증거를 찾아보니까 데리고 온 적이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축소하고 은폐하고 하는데 그게 나중에 결국은 또 뽀록이 나게 돼요. 왜냐하면 궁금한 게 해결이 안 되고 뭔가 미심쩍으니까 또 막 캔단 말이죠. 피해 배우자들은. 그러니까 나중에 이 거짓말했던 게 결국은 뽀록이 나고 축소했던 게 알고 보니까 막 10배, 100배로 막 드러나고 이러니까 피해 배우자들 입장에서는요. 아, 저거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아직도 나한테 거짓말하네. 저거 걔 아직 못 잊었나 보네. 저 새끼 저거 또 바람 필 거야. 이렇게 돼서 더 이상의 희망이 없다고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도 때문에 이혼하는 가정은 정말 없고요. 다 이 거짓말 때문에 나중에 뽀록이 나서 그래서 신뢰가 사라져서 이혼에 다다르는 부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차라리 걸렸을 때 이게 물어볼 때 그냥 다 그냥 까발려가지고 내가 아무리 수치스럽고 내가 아무리 쪽팔리고 얘한테 미안하고 내가 정말 이러면 얘가 진짜 나한테 이혼하자 그럴 것 같은데 내가 5년이나 그러고 다닌 걸 알면은 나 이혼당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도 처음부터 그냥 솔직하게 까놓고 뭇매를 맞더라도 그게 낫지.
축소했다가 나중에 들통나고, 거짓말했다가 나중에 뽀록나고, 이게 반복이 되면 정말 그 피해 배우자도 미쳐버리고요. 이 외도한 배우자도 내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게 되고 부부관계가 너무너무 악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절대 거짓말하지 마시고 은폐 엄폐하지 마시고 축소하지 마시고 그냥 곧이곧대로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차라리 한번 쓰레기가 되는 게 낫지 뽀록이 날 때마다 쓰레기가 된다니까요. 꼭 거짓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상간자 두둔하지 않고 같이 욕하는 것입니다. 많은 피해 배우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쟤네가 진짜 헤어졌는지 안 헤어졌는지, 그리고 이 배우자가 진짜로 마음 정리가 확실히 됐는지 안 됐는지를 이렇게 욕하는 것으로 판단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년에 대해서 막 욕을 했어. 그년 완전 나쁜 년이고 그년이 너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너 그년한테 돈 뜯긴 거 생각해봐라. 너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그년이 얼마나 무서운 년인지 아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그 옆에서 남편이 그걸 듣고 있다가 상간녀를 두둔하는 거예요. 아, 걔가 그렇게 나쁜 년은 아니야. 아우, 걔 잘못한 거 없어. 다 내 잘못이지. 막 이러면서 그 여자를 욕하는 이 배우자에게 아, 걔 그런 애 아니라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 욕하던 배우자는 더 열이 받는 거예요. 야, 너 지금 걔 편드는 거야? 걔 두둔하는 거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뭐 그런 년이 아닌데 너한테 다리 벌렸겠니? 막 하면서 화가 더 나는 거죠. 그리고 이 새끼 아직 정신 못 차렸네. 걔를 두둔하는 거 보니까 얘 아직 걔 사랑하네. 이것들 언젠가 또다시 붙겠어. 해가지고 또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두둔은 하지 마셔야 되고요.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이 피해 배우자들이 듣고 싶은 거는 같이 욕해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걔 완전 쓰레기 같은 년이야. 아, 내가 어쩌다가 그런 년한테 걸려들어가지고 그 걸레 같은 년 어쩐지 냄새 나더라 막 이러면서 같이 막 오버해서 욕을 해주면 오히려 욕을 하던 피해 배우자가 마음이 좀 괜찮아지거든요. 아, 그래. 네가 이 정도로 얘기하는 거 보니까 걔랑 진짜 떨어졌나 보다. 걔한테 진짜 실망했나 보다. 얘가 이제야 나를 좀 공감을 해주네. 그거를 공감으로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동기화가 돼가지고 같이 욕해주고 같이 쌍욕해주고 오히려 오버해서 그년을 욕해주고 막 이렇게 상간자를 욕해주면 마음이 좀 나아진다는 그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상간자 욕해주기, 이것도 은근히 유치한 것 같지만 필요하더라고요. 네 번째는 피해 배우자가 하는 말과 행동을 묵묵히 당해주고 받쳐주기입니다. 이 피해 배우자들이 안에서 막 부글부글 끓는 이 분노가 어디로 이게 분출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상간자한테 하고 결국은 옆에 있는 남편이나 아내한테 하게 되는 건데요. 정말 저도 늘 이야기를 하거든요. 드잡이 하지 마시고 적당히 하셔야 된다. 너무 그렇게 막 화내고 캐묻고 짜증내고 막 이렇게 하면은 이 외도한 배우자들도 오래 못 버틴다 이렇게 제가 맨날 워워 시켜를 드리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저도 알죠. 이게 막 분노가 막 불쑥불쑥 올라오고요. 꼭 이렇게 그 트리거가 되는 뭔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나한테 회식을 한다 그러고 맨날 나가서 그년이랑 모텔 다녔어. 그러면 이 남자는 이제 진짜 회식일 수 있어. 진짜 회식하는 건데 뭐 회식? 너 또 그년 만나는 거지 하면서 막 드잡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해자랑 피해자가 같은 집에 살고 살 부비면서 살다 보니까 그렇게 나의 그 기억이 자극되고 악몽이 떠오르게 되는 그런 자극들이 항시 있는 거니까 이 분노가 또 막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분노를 참고 참다가 어쩌다 한 번씩 터지게 되는 거고, 이게 물이 끓어올르면 냄비 뚜껑이 들썩들썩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피식피식 새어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피해 배우자들은 너 언제까지 그럴래? 네가 이러면 우리 부부관계 회복에 도움이 안 되잖아. 너 이성적으로 생각해라. 우리 회복하기로 했으면 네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서 무슨 십선비처럼 <laughs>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피해 배우자들은 아, 얘는 정말 내 이 심정을 0.001%도 이해해주지 못하는구나. 얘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얘랑 나랑은 희망이 없구나. 이거 절대 내 병도 못 고치고 저 새끼 병도 못 고치고 우리는 영원한 평행선이겠구나 해가지고 이혼 생각이 막 간절해집니다. 희망이 없어지죠. 그래서 딱 그 한 6개월만이라도, 한 6개월만 지나면 그래도 좀 덜 하거든요. 딱 한 6개월만이라도 그래 나 죽었다. 내가 가정 지키려면 이 정도 수모는 당해야지. 내가 잘못했지. 나라도 내가 얘였어도 이거보다 더 했을 거야. 이렇게 역지사지 심정으로 좀 어느 정도 당해주고 참아주고 견뎌주고 그러면 이게 또 어느 정도 막 분출이 된 다음에는 더 이상 분출할 게 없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나면 이게 사그라드는 건데 그거를 못 견디고 어떤 분들은 5일도 못 견뎌요. 지는 5년 동안 바람 펴놓고 5일 동안 이 피해 배우자가 드잡이하는 거를 못 견디고 언제까지 그럴 거냐고 이럴 거면 이혼하자고 막 지랄지랄 하는 거예요. 그럼 가정이 지켜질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외도한 거 잘못한 만큼 그거에 대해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피해 배우자가 이렇게 막 분노 표출하는 거를 일정 기간 동안만이라도 좀 받아주시라. 6개월만이라도 좀 받아줘 보시라. 그게 가정을 지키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모든 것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입니다. 말로는 걔랑 헤어졌다. 나 다시는 바람 안 피운다. 나 너한테 거짓말하는 거 없다. 너한테 숨기는 거 없다. 나 앞으로 다시는 안 그럴 거다. 말로 누가 못해요. 근데 이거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픈하는 거죠. 핸드폰 오픈하고 카드 명세서 오픈하고 계좌 내역 오픈하고 비밀번호 공유하고 공인인증서 깔아서 서로 통장 내역 볼 수 있게 하고 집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빚이 얼마나 있는지 오픈하는 거. 그게 사실 신뢰의 첫걸음인 거고, 내가 앞으로는 너한테 거짓말 안 하겠다. 앞으로는 딴 사람 안 만나겠다는 거를 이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하지 않으면서 말로만 나를 믿어라, 내가 또 그러겠냐, 막 말로만 하는 거는 이 피해 배우자들이 느끼기에는 또 저거 그냥 어물쩍 넘어가려고 그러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더 이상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계속해서 뭔가가 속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마음속 한켠에서 그 의심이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런 거 오픈 안 하는 분들은 네가 나를 믿어야지, 이거는 사생활이잖아, 나를 못 믿으면 우리가 살 수 있겠니? 하면서 못 믿는 피해 배우자 탓을 또 하면서 이 부부관계가 계속해서 악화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는 거는요, 둘 중에 한 사람의 노력으로 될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뭐 내가 노력해야지, 용서해야지, 내가 잊어버려야지, 나만 묻어두면 되지 하고 한 사람만 희생한다고 해가지고 이 없어진 신뢰가 다시 쌓이진 않잖아요. 이 신뢰 없이도 물론 살 수가 있겠지만 그 부부관계라는 게 너무너무 불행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신뢰를 회복을 하려면 외도한 배우자가 오히려 피해 배우자보다 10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